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시편 말씀 봅니다. 시편 34편 9절 말씀입니다. 시편 34편 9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한 주간을 살면서 우리가 마땅히 보여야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우리가 어떻게 살까 기도하다가 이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여호와를 경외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이렇게 부르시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했습니다. 경외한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야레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은 두려워한다 뜻입니다. 두려워한다는 말인데 이 말은 국어사전에서는 공경하고 어려워한다는 뜻을, 그게 두려워한다는 뜻이더라고요. 공경하고 어려워하는 것. 그러니까 두려워한다는 것이 그냥 무서워 공포에 떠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어려워하는 거죠. 그게 경외심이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은 공포심이 아니고 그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 우리 그렇잖아요. 부모님 공경한다, 부모님을 공경한다 그러면 한편 조금 어려워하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예의도 지키고 그런 거지, 공포심에서 무서워서 예의를 지키는 것은 그것은 진정한 공경이 아닙니다. 마음과 행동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 마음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그것이 바로 경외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경외한다는 말을 처음 사용하셨습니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바치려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2장 12절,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내가 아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믿고 하나님 말씀이라면 다 믿고 따르는 것이 경외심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의 경외함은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경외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100세 때 받은 아들을 바치라는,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순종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셨습니다. 경외함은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냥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면 그게 하나님 경외심이 아니죠. 하나님 경외심이 아니죠.
하나님을 경외한다. 내가 누구를 정말 존중한다 그러면은 말만이 아니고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잖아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것이 순종함으로 나타납니다. 할 수 없는 것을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특별히 순종할 때 할 수 없는 것, 좀 곤란한데, 내가 그러면 곤란한데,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냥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씀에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어렵게 기다리게 하셔가지고 100세 때 아들을 주셔놓고는 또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니 그 말이 어떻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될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하지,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모습은 경외함의 증거입니다. 절대 순종입니다. 그래서 절대 순종하는 사람을 보면 아, 정말 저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구나, 하나님 정말 사랑하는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러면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느냐? 부족함이 없는 복을 주십니다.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다. 부족하다라는 말은 결핍하다, 모자라다, 감소한다. 이게 모자라는 것도 말하고 감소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채우시고 모자람이 없게 인도하시는 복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몸과 마음으로 공경하고 주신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복으로 축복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족함이 없다는 말에는 감소하지 않는다는 뜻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건강이 감소하죠. 자꾸 감소하죠. 우리가 감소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들을 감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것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면 첫째는 살면서 우리가 받은 경제적인 복이 감소하지 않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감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받은 것들을 내가 힘으로 지킨다고 해서 그것이 가만히 보존되는 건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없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모자람이 없는 복을 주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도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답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열심히 믿도록 하나님을 섬기려고 경외하려고 노력하고 힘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축복으로 응답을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 한 주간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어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좀 불리하고 내게 손해가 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순종한다. 이렇게 하면서 할 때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는 복으로 응답하시고 함께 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